이십 코스에는 나를 맨발로 딛는 이가 있습니다. 평소 맨발로 걷는 걸 즐기던 그는 누구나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맨발길을 만들기로 했죠. 그래서 그는 요즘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성을 들여 나를 예쁘게 가꾸고 있습니다.
맨발 길이라 농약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농약으로 맨발길을 조성해 나가고 있는데 이 잡초와의 전쟁이네요. 엄청납니다.
고생스럽지만 그는 한 땀 한 땀 모든 과정을 손수 직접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사실 그가 맨발로 나를 딛게 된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경추 손상으로 사지 마비 상태로 좀 어려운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는데, 여기 해변이 정말 좋으니까 맨발로 한번 걸어봐라. 그러면 치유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맨발 걷기를.
실제 맨발로 나를 디디며 그는 차츰차츰 건강을 회복해 갔습니다. 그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천혜의 자연이 어우러진 나만큼 맨발 걷기에 좋은 곳은 없다고 말이죠.
지금 음, 몸이 불편하신데 그 맨발 걷기를 마지막 끈으로 잡고 계시는 여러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나 여러 군데 그 맨발길을 다녀봤는데 우리 무안만큼 황토하고 갯벌이 어우러져서 치유 효과나 걷기 좋은 해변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이 아껴둔 치유의 맨발길이라고.
맨발 걷기는 점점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무안에서는 황토 갯벌 맨발 축제도 열립니다.
많은 이들에게 맨발로 걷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냥 재밌어요. 그리고 저 물 보면서 찾아가 저희 가서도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자유스러운 느낌? 그냥 가면서 이렇게 혼자 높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 계획 없이 그냥 걸으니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자연하고 같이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늘 보지 못하던 거라 너무 재밌는데요.
나를 통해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고 자연과 하나가 되어가는 사람들. 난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누군가에겐 즐거움을 주고 누군가에겐 위로와 소망을 주는 존재. 누군가의 하루, 누군가의 추억이 돼주는 나는 오늘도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서해를 따라 이어집니다.